안녕하세요, Sweet Cookie입니다. 어제 업데이트된, 업데이트가 아니라 어제 배포된 DLC 에피소드 글라디오가 추가가 되면서 새롭게 추가가 된 아이템이 있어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. 자, 일단은 이거 원시의 겐지, 이것도 겐지의 도라고 해야 되나? 겐지의 카타나인데요. 대충 요런 식으로 생겼고, 글라디오라스 본편을 클리어를 하면 획득을 할 수 있습니다. 공격력은 429이고요. 426이네요. 그리고 HP가 357 추가가 되고, 큰 특징은 없고요. 그렇게 썩 좋은 칼이라고 보기에도 좀 애매해요. 보시면 도미네이터가 583짜리가 있으니까 그런 건 있고, 그리고 써보니까 갑각류 이런 애들을 때리니까 크러쉬가 잘 되던 그런 점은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. 보면 공격 모션도 좀 크고, 이렇게 보면 이렇게 2타로 나가는 이런 류의 칼이에요. 공격 모션도 크고 그렇게 썩 잘 쓸 것 같지는 않고요. 그냥 기념품 정도의 칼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, 지금 보시면 글라디오라스가 웃장을 까고 있는데요. 이제 새로 추가된 의상으로 와일드 스타일이라는 의상이 추가가 됐습니다. 이 부분은 에피소드 글라디오에서 타임 어택, 아니지, 타임 어택이 아니라 스코어 어택인가? 그런 모드가 있는데, 스코어 어택에서 50만 점 이상을 획득을 하면 얻을 수 있는 의상이 되겠습니다. 의상이라고 해야 되나? 벗어버리니까 의상이라고 하기도 뭐한데 어쨌든 새롭게 추가가 됐고요. 아이템 습득률을 올려준다고 하네요. 일단 설명에는. 체력은 조금 떨어지고요.
윗옷을 벗어서 그런가? 아무튼 이런 아이템이 현재 두 가지가 추가가 되었습니다. 자, 여러분들도 에피소드 글라디오를 즐기시고 아이템들 획득하시기 바랍니다.